Mercedes 벤츠의 쿠페형 중형 SUV GLC 쿠페가 공개됐고 국내 출시도 예정됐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진과 S클래스를 빼다 박은 실내, 후륜 조향까지 놀라운 특징과 가격, 출시일을 알아보겠습니다. 벤츠 GLC는 2015년부터 생산된 중형 SUV로 쿠페와 AMG 모델까지 총 260만 대를 넘게 판 베스트셀러입니다. 벤츠 전체 판매량의 4분의 1을 차지했을 정도인데요. 최근엔 풀 체인지를 거쳤고 이제 쿠페 버전까지 등장해 주목받았는데 대체 어떤 차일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전장 4763mm로 일반형보다 43mm 긴데요. 산타페보다 조금 작은 크기지만 전작 대비 휠베이스가 15mm 길어졌으며 벤츠의 디자인 철학인 관능적 순수미가 돋보입니다. 0.27CD의 개선된 공기 저항 계수를 기록했죠. 형제차들과 전혀 다른 얼굴에선 플랫한 그릴이 부착돼 직관적이며 삼각 엠블럼으로 가득 찬 그래픽이 보입니다. 볼 때마다 영리하다 생각되네요. 거대한 삼각 엠블럼의 좌우엔 강인한 스타일의 크롬 가니쉬가 붙었습니다. 시커먼 헤드램프는 F-body 3 시리즈가 생각나는 그릴과 연결된 특이한 램프인데 벤츠답게 좀 둥글둥글하죠. DRL은 상단에 긴 한 줄이 있고 바로 아래에 짧은 두 줄이 그어진 오묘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측면입니다. 후륜 구동만이 선보이는 유려한 비율과 긴 후드가 아주 멋들어집니다. 지난 세대보다 길어진 전장이 후드에 올인된 걸까요? 쿠페형 루프는 피크 포인트가 꽤 앞쪽에 있어 마치 전투기의 캐노피 같은 fastback 라인이며 끝단에서 ducktail 마냥 치고 올라가네요. 벨트 라인 역시 뒤로 갈수록 치켜 올라가 지난 세대의 축 처진 맛을 완전히 없앴으며 캐릭터 라인은 오직 앞뒤 펜더 쪽에서만 싹 돌출돼 심플한 맛입니다. 사이드 미러는 벤츠에서 보기 드문 flag 타입이며 풍절음과 공기 저항에 최적화된 형태라 벤츠는 설명합니다. 옵션인 사이드 스텝의 경우 발판의 역할만이 아닌 일종의 날개로서 공기 역학에 도움을 주죠. 후면부도 재미있습니다. 좌우가 고무줄처럼 텐션 있게 연결된 테일 램프가 보이는데 그래픽이 나이키 로고를 닮은 심플한 L자입니다. 요즘 뭔가 각 잡고 끼워 맞춘 듯한 그래픽보단 이런 무심한 듯한 맛이 마음에 드네요. 범퍼의 거대한 크롬 가니쉬 속에는 머플러인 척하는 가짜 머플러가 붙었습니다. 정말 깜빡 속을 뻔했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S클래스를 닮은 최신의 디자인이며 신형 C클래스와 공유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12.3인치 고해상도 클러스터와 11.9인치 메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았고 운전석 쪽으로 살짝 휘어 있어 운전 편의성에 도움이 됩니다. 재미있는 기능으론 투명 본네트가 있는데 주행 중 디스플레이에서 차량 하부를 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포착했던 이미지를 surround view에 섞는 방식으로 차량 하단의 장애물을 확인할 수 있죠. 710W에 15개 스피커가 투입된 부메스터 3D 서라운드 시스템과 HUD도 적용됩니다. 2열의 경우 길어진 휠베이스만큼 여유로운 편인데 헤드룸도 충분히 마련됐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전작보다 45리터 늘어난 543리터가 마련돼 만족스러운데 물론 일반 SUV형보단 73리터 축소된 크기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48V mild 하이브리드가 기본 적용되며 2리터 4기통 가솔린이 기본 201마력, trim에 따라 최대 255마력을 발휘합니다. 4기통 디젤은 194마력을 발휘하죠. 차후 6기통 디젤도 등장할 예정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들에는 31.2kWh의 배터리와 전기 모터가 탑재됐으며 최대 381마력을 기록했습니다. 제로백 5.6초와 WLTP 기준 100km 이상의 순수전기 주행거리를 기록했네요. 스포츠 서스펜션을 기본으로 에어 서스펜션까지 제공하며 4.5도 후륜 조향 역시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회전 반경을 90cm 감소시켜 10.9m가 되죠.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탑재되며 견인력은 최대 2.5톤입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올해 7월부터 유럽 시장 우선 출시하며 국내 도입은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상반기가 예상됩니다. 시작가는 현재 7,390만원에서 크게 인상돼 8천만원에 육박할 것으로 시장은 점치죠. 이 정도 가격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GLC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